안녕하세요 여러분, 유튜브 신나는하우스 이과장입니다. 네, 오늘은 고양시 덕양구 삼송동에 나와 있는데요. 오늘 현장 두 개동 열두 세대 사 층 건물로 되어 있습니다. 전용 면적 칠십일 제곱 타입으로 되어 있고 실사용 면적은 서른한 평을 사용합니다. 실입주금은 천만 원부터 가능한 현장입니다. 주차 또한 백 퍼센트 자주식 주차 가능하고요. 구조는 방 세 개, 욕실 두 개, 베란다 한 개로 되어 있는 정남향 구조입니다. 삼 호선 삼송역을 도보 오 분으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겠고요. 추가적으로 창릉초등학교 도보 삼 분, 고양중학교 도보 오 분, 고양고등학교 도보 오 분으로 이용 가능한 아주 좋은 학세권 현장입니다. 추가적인 장점으로는 대형마트가 도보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. 농협 하나로마트와 고양 스타필드가 있는데요. 장보시기도 편리하시겠죠? 그리고 방이 삼 미터가 안 넘어가는 게 없습니다. 방 전부 다 굉장히 크고요. 내부 인테리어 자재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사용을 잘 하셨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면서 설명은 여기까지 드리고 전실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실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전실은 약간 정사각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. 키 큰 신발장 세 칸, 띄움시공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일괄 수동 버튼, 요즘엔 이렇게 두꺼비집 요거를 이렇게 거울로 해놓더라고요.
어, 맞아요.
인테리어 느낌으로.
맞아요.
저는 요거 되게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.
어, 실용적이에요.
네, 그리고 보드에 시트지 발라서 마무리 해놨고요. 안쪽으로 쭉 들어오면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되게 이쁘게 또 포인트 잘 잡아 두셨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거실 보여드릴게요. 네, 거실로 왔습니다. 어, 거실이 사이즈가 꽤 좋네요.
어, 너무 넓어요.
네, 가로로 굉장히 넓은 것 같고요.
네.
위쪽에 보시면은 매립등하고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잘 들어가 있고 간접등까지 잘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창호는 전부 다 케이씨씨 이중창 사용을 했고요. 중요한 건 여기가 실크 벽지를 바른 데가 없어요.
어, 실크 벽지를 안 썼나요?
네, 실크 벽지도 벽지 중에서는 좀 좋은 건데 실크 벽지조차도 안 썼고 내부에 좀 신경을 썼다고 느껴지는 게 다 보드에다가 시트지로 마무리를 해두셨습니다.
네.
네, 그래서 벽지가 따로 없어요.
어,
저쪽 아트 월, 이쪽 아트 월 전부 다 그렇습니다. 그리고 바닥은 요거 강마루, 타일 느낌의 강마루로 해두셨고요.
네.
가로폭 한번 바로 재볼게요.
네.
와, 가로폭이 사 점 육 미터가 나오네요.
엄청 크네요.
네, 진짜 큽니다. 이렇게 와가지고 거실 다 보여드렸으니까 주방 한번 보여드릴게요.
네.
네, 주방으로 왔습니다. 와, 가장 최근에 본 집들 중에 주방이 제일 큰 것 같아요.
오, 주방 되게 좋네요. 어, 맞아요.
네, 굉장히 크고요. 여기는 옵션도 되게 다양한데 이렇게 한샘 거 후드, 인테리어 후드 들어가 있고요. 삼성 거 하이라이트 삼 구짜리 들어가 있습니다. 여기는 전부 다 삼성 걸로 옵션을 맞춰 놓으셨네요. 바로 밑에는 오븐 겸 전자레인지 삼성 거 들어가 있고요.
네.
이쪽에 주방창, 그리고 싱크볼도 굉장히 깊고 넓습니다. 상부장 넉넉하고요. 하부장도 넉넉합니다. 식기세척기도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쪽 타일이랑 상판이랑 통일감 있게 해놓으셨습니다.
어.
요것도 요즘 좀 좋은 것 같아요.
네.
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보드에 시트지를 발라두셨고 여기 냉장고장 자리가 딱 나옵니다.
네.
저는 그리고 개인적으로 좀 마음에 드는 게 요 위쪽에 요 주방부터 전실까지 이어지는 요 라인 등이 어, 요것도 되게 세련되게 이쁜 것 같아요.
그니까. 네, 이거 굳이 안 해도 되는데 해놓은 거잖아요.
네, 그니까요. 이게 약간 센스 있게 좀 해놓으신 것 같습니다. 이것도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.
네.
그럼 이제 안방 한번 보여드릴게요.
네. 첫 번째 방이죠.
네, 첫 번째 방입니다. 안방입니다. 안방 같은 경우는 이렇게만 보면은 사이즈가 어, 이게 큰 건가 싶은데 저 뒤쪽까지 또 공간이 있습니다.
네.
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. 케이씨씨 이중창 들어가 있습니다. 간접등까지 이쁘게 잘 들어오고요. 폭 한번 바로 재볼게요.
네.
세로 삼 미터 칠십, 여기 가로는 삼 미터 나옵니다. 어, 그래도 작지 않네요.
음, 절대 작지 않아요.
네, 절대 작지 않습니다. 열 자 이상 나오고요. 바로 요 공간에 이렇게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있어요.
어.
요 공간이 요만큼 있기 때문에 화장대 놓고 뭐 시스템장 짜서 놓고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음. 어, 그러네요.
네, 부부 욕실입니다.
오, 크네요.
네, 부부 욕실, 어, 부부 욕실 상당히 넓습니다.
네, 진짜 넓네요.
네, 타일, 이거 타일도 전부 다 약간 매트한 느낌의, 저는 약간 백화점 화장실에 들어와 있다는 느낌이 살짝 드네요.
네.
그리고 주방장 잘 되어 있고요. 인테리어 수건 수납장, 변기 이런 것도 전부 다 매트한 느낌으로 해놓으셔가지고 더 세련된 것 같습니다.
어, 메인 욕실이 기대됩니다.
네, 메인 욕실이 진짜 기대됩니다. 자, 그럼 이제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.
네.
네, 두 번째 방입니다. 어, 두 번째 방도 꽤 넓네요.
네.
위쪽에 시스템 에어컨, 케이씨씨 이중창까지 전부 잘 들어가 있고요. 세로폭 삼 미터, 가로폭 삼 미터. 여긴 정사각형 느낌의 방이고요. 바로 옆쪽에는 베란다가 굉장히 넓은 게 하나 또 붙어 있습니다. 이쪽에 워시타워도 충분히 들어가고도 남을 것 같아요.
오. 네.
장 하나 짜가지고 수납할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.
아, 일 등급인가요, 보일러?
네, 일단 네, 중요하죠.
네, 일 등급이고요. 네, 중요합니다.
네, 그럼 이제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.
방들이 다 크네요.
네, 방들이 다 크고 세 번째 방은 좀, 마-, 좀 멀리 떨어져 있네요.
네.
네, 세 번째 방입니다. 어, 세 번째 방이 사이즈가 더 큰 것 같은데 사이즈 한번 바로 재볼게요.
네.
가로 삼 미터, 세로 삼 미터 사십 나오네요.
아, 널찍하네요.
아, 널찍한. 근데 각 방마다 지금 삼 미터가 안 되는 방이 없네요.
네, 다 커요.
네, 방이 다 크고 굉장히 널찍널찍합니다. 자, 네, 거실 주방도 크고.
네, 거실 주방도 크고. 여기가 어떻게 보면 뭐 작아 보일 수도 있는데 실제로 와보시면 진짜 큽니다.
네. 네, 실제로 오면은 절대 작다는 느낌이 안 드는 집이고요.
네.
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.
네.
어, 야.
뭐가 있나요?
와, 이게 백화점 화장실이 딱 떠오르는, 네, 조적 세면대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
오, 역시.
뭐 되게 고급지게 잘 되어 있습니다.
네.
젠다이 선반, 변기, 그리고 욕조까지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. 샤워기 이런 것도 다 하나하나 되게 신경을 많이 쓰신 느낌인 게 되게 고급스러워요. 수건 수납장까지.
어, 욕실 너무 괜찮은데?
네, 욕실이 진짜 세련되고 고급스럽습니다. 이런 거 아, 수압도 좋고요. 이런 거 진짜 보기 쉽지 않은데 일반적인 가정집에서.
맞습니다.
네, 여러분 오늘 어떻게 집 잘 보셨나요? 오늘 집 굉장히 넓고요. 방도 다 큼직큼직하고 인테리어에까지 신경을 썼는데 삼송역 도보 오 분이면 됩니다. 자, 그럼 더 궁금하신 사항은 위에 번호로 문의 주시면 언제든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